뭐든지가 그 사람이 중요하지 무엇이 들어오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지. 어떤 것이 들어와도 나라는 사람이 서 있으면 제대로 돼서 걸름망이 좋은 걸름망으로 내가 그런 거를 걸러볼 줄 알면, 들을 줄 알면 뭐가 들어와도 괜찮아. 어느 세계에 어디가 있어도 괜찮은 거야. 근데 자기가 제대로 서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 봐봐. 정치판에서 자기가 뭐를 하는지 모르잖아. 이런 흐름이 있으면 이렇게 흘러가다 저게 붙었다 여기 붙었다. 누가 이런 말 하면은 거기에 움찔, 누가 저런 말 하면은 이렇게 방어하고 자기 살궁리들만 챙기잖아. 배현진이 박병석 의장한테 별 소리를 다 하면서 막 국힘당의 대표인 척하면서 뭐 자기가 그 어린 여자가 그 나이 많은 남자한테 그렇게 욕을 해대고 손가락질을 삿대질을 하고 이랬는데 처음 봤지. 교육을 제대로 받은 여자가 저런 꼴불견을 어디에서 하는가. 그랬던 여자가 박병석이 대통령 표창장을 받고 나서 얼마나 움찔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태가 돌아가는 걸 보니까 자기가 같이 놀던 이준석도 없어지고 이제 노친네들만 남아가지고 아주 하는 행동들이 너무나 괴이하잖아. 그러면 자기처럼 그렇게 괴이한 여자도 그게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온 건데 눈치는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 국힘당에 저런 배현진조차도 그게 감당하기가 아주 더럽다 이러면 그러면 어느 정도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제대로 우리한테 좋은 잣대를 보여줬다. 그쪽 대단하구나. 얼마나 지저분한가. 비공개로 할 때는 어떨까. 이게 상상이 가잖아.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다 내부 고발자들이거든. 내부 총질이 무서운 게 아니라 내부 총질은 자기네들 서로 잘 되라고 내부에서 총질하는 거지만 내부 고발자들을 두려워 해야 돼. 그들은. 이제 내부 고발자들이 다 나와서 불어대잖아. 어, 거기에서 그렇게 어, 회의에서 들어가 봤더니 사람들도 아니더라, 더럽더라. 막 이렇게 나오면 임은정 검사가 검찰에서 도저히 못 볼 걸 많이 봤다 그러고 내부 고발자가 돼서 나와 있잖아. 그런 거를 보고도 겁이 안 나느냐.
자기네들은 이미 넘을 선을 넘어버렸고 그런 사람들을 관리하기에는 힘이 모자란다. 힘이 붙여서 이제는 다 터졌어. 금이 다 갔어. 이제는 더 이상 자기네들도 될 대로 되라. 이런 상황일 거라고. 시간도 가기 전에 빨리 한탕들 하고 끝내자. 이런 것이 지금 다 주류일 거라.